이래서 융대장 융대장 하는거에요.
진짜. 다음에 와이퍼 뒤에도 갈아주세요.
역시 자동차는 뭐다? 융대장이다.
예?
딸깍!
어?
찌찌 딸깍!
언제 빼?
잠깐만. 처음 자!
어, 오케이.
네. 자, 이제 다.
오케이, 오케이.
이제 다. 이 전에 것은 우리 못상피가 어디 샀다?
응?
쿠팡에서 구매했다. 어, 비교샷? 어?
어때?
어, 이게 더 좋아 보여.
그치? 이거 내가 새로 산 건데, 비싼 건데.
오.
두 배 줬어, 두 배.
이게 훨씬 좋아 보이는데? 다이소 거? 그지?
두 배 줬다고. 왜 그래, 근데.
교차를 성공했어요.
당연 아는 거지?
아, 이게 보면은 하게 돼 있다.
응. 머리띠가 안 보여가지고. <laughs> 잡을게요.
아니, 내 얼굴은 나오지 않아도 괜찮아.
잡을게. 아니, 얼굴 안 나오는데 머리가 가려.
아! 자! 자! 쓱!
응.
아까 뭘 내가 이렇게 딸깍하지 않았니?
딸깍했잖아, 전에.
응? 아, 얘는 딸깍이 있고 얘는 딸깍이 없어.
얘는 있고, 그럼 어떻게 한 건데?
그냥, 그냥 지금 탁 꼈어. One more time? 자, 당황하지 마세요. 잘 꼈어. 지금 딸깍 소리가 났어.
응.
났으면 됐지.
응?
네, 자, 이 보조좌석 쪽이 조수석 쪽.
응? 응?
조수, 조수석 쪽이 네, 이 짧은 거.
응?
여기 넣고, 넣어서 딸깍!
응? 응? 훨씬 편해.
오케이?
어, 훨씬 편해.
그, 이제 내려보세요.
이제 치게 되나? 어머. 자.
어때?
잘 닦여? 남는 거 없어? 야, 너무 잘 보여.